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Create Above and Beyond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이렇게 분쇄휠 좀 만들어 봤고요. 그 다음에 지옥에 가서 덩굴들을 좀 얻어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덩굴을 좀 키웠습니다. 오늘은 요 녀석을 가지고 이제 만들어 봐야 됐던 것들을 좀 제작을 해 보게 될 텐데, 우선은 그냥 만들어만 보고요. 자동화 생산 시설은 나중에 한번 구성을 해보는 걸로 그렇게 좀 사용을 하도록 합시다. 그래서 휘어진 덩굴이랑 늘어진 덩굴을 섞어서 이 블레이즈 버너를 이용을 해서 합쳐줘야 되잖아요. 그 작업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. 그렇게 만들어진 용액을 가지고 이 녀석 열처리를 통해서 이 Infernal Mechanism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한 8개 정도 제작을 하게 되면은 이거 zinc machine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이 zinc machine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, 이렇게 메가 횃불 만들어서 몹을 안 나오게 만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서랍 제어기라는 걸 만들어서 drawer를 조금 더 원활하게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zinc machine을 좀 만들어 가지고요. 될 수 있으면 서랍 제어기까지는 한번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럼 필요한 재료들을 모아 가지고 한번 제작을 좀 해 보도록 합시다. 제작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. 블레이즈 버너에다가 안산암 합금으로 만드는 대야 정도만 얹어서 이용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뭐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크리에이트의 믹서 정도만 얹어주게 되면은 아마 제작을 해 볼 수가 있을 거니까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 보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혼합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럼 필요한 재료들을 좀 구하러 가봅시다. 일단은 용액을 만들 수 있도록 이 믹서 하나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만들어진 용액을 꺼낼 수 있도록 펌프도 준비를 좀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용암도 들어가기 때문에 용암을 꺼낼 수 있는 펌프도 준비를 좀 해줘야겠죠. 그러면 총 펌프가 2개가 필요할 거고요. 대야 하나랑 믹서 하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필요한 대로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철판이 좀 필요할 거고요. 이 톱니바퀴도 필요할 예정이니까 좀 꺼내 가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copper machine 필요할 거예요. 요것도 준비를 좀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펌프부터 준비를 좀 해봐야겠죠. 펌프 같은 경우에 2개 정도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. 대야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믹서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혼합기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혼합기를 합쳐줄 andesite machine도 하나 필요하겠네요. 그거는 이쪽 부분에 들어있을 거니까 하나 꺼내주도록 하고요. 바로 합쳐주도록 합시다. andesite machine과 혼합기 믹서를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copper machine 4개와 copper 4개를 집어넣어서 이 주입기까지 제작을 좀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컨베이어 벨트도 동작을 좀 시켜야 될 것 같기 때문에 벨트도 좀 꺼내서 가도록 하고요. 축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모르니까 기어박스도 준비를 좀 해가지고 가죠. 자, 이쪽에서 용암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어차피 이쪽에 동력도 들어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쪽에다 제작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먼저 믹서부터 설치를 좀 해봐야겠죠. 먼저 블레이즈 버너 하나를 땅에다가 파묻어 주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되겠네요. 이 위에다가 대야를 좀 얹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대야를 이런 식으로 얹어주게 되면은 이제 얘가 불타올라야 되는데 먹이를 줘야 불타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먹이도 공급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믹서 설치를 해줬어야 되죠. 믹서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동력을 가지고 와서 얘를 돌릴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톱니바퀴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동력 공급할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. 이쪽 부분에서 동력을 끌어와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다가 <laughs> 동력을 끌어올 수 있도록 수직 기어 박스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축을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대야는 동작을 하게 될 거고요. 여기다가 이제 휘어진 덩굴과 그 다음에 늘어진 덩굴을 집어넣어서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은데 30개씩으로 좀 맞춰서 넣어보도록 할까요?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다가 이거 하나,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넣어주도록 할 건데 이렇게 넣어봤자 작동을 안 하죠. 이거는 이 블레이즈 버너가 일을 하고 있지 않아서 그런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목탄 먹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가져다가 좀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참나무 서랍에 제가 목탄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. 요걸 가지고 가서 이제 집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한 세트씩 먹나요? 일단은 얼마나 먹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계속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이제 배부르면 그만 먹지 않을까요? 그래서 쭉 넣어 보도록 할 거고요. 한 세트 다 먹을 것 같기도 한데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먹었습니다. 그러면은 리퀴드 소울이라는 녀석이 만들어졌고요. 덩굴 같은 경우에는 두 개씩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해준 걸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만들어진 걸 꺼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펌프를 연결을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이것도 이제 동력을 연결을 해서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동력은 간단하게 연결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에 용암도 이제 꺼내서 사용을 해야 되죠. 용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꺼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. 마찬가지로 동력을 연결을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밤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아침으로 만들고 다음 작업들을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이쪽에서 동력이 공급이 될 거기 때문에 주입기에다가 바로 액체 파이프를 연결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주입기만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이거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옆에 부분에다가 이제 줄줄이 설치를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주입기가 이렇게 설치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네요. 자, 먼저 벨트부터 좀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벨트를 깔아야지 이제 동력을 공급을 해서 움직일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벨트부터 좀 깔아주도록 하죠. 이거는 한 칸 띄워줄까 안 띄워줄까 좀 고민이 되기는 한데 일단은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쪽부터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 이쪽에다 설치를 해주면 아마 충분히 설치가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벨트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주입기를 하나, 둘, 셋, 네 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사용할 준비는 거의 완료가 됐을 겁니다. 여기다 이제 용암만 공급을 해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동력을 공급을 할지가 문제기는 한데 일단은 동력을 공급을 해서 용암을 뺐다는 가정하에 파이프를 좀 설치를 해준다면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은 이쪽 부분에는 용암이랑 간섭이 없고 이쪽 부분에만 용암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다가 이제 동력만 어떻게 잘 집어넣게 되면은 사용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동력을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보면은 이쪽 부분에 동력이 나오는 구멍이 없네요. 그러면은 조금 복잡하게 동력을 빼서 이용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뭐 어차피 이쪽 부분 복잡하게 설치를 해도 나중에 또 다 수정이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뭐 그냥 복잡하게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끊어주도록 하고요. 여기다가 기어박스 하나 놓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기어박스가 이쪽 부분에 올 거고요. 여기다가 이제 기어를 이용을 해서 동력을 공급을 해줘도 되는 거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기어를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방향을 좀 봅시다. 이게 지금 꺼내는 방향으로 잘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액체 저장된 걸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이쪽 부분에도 동력을 좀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 동력 공급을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다가 뭐 대충 기어박스 하나 설치를 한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다가 톱니바퀴를 올려가지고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설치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얘는 위치가 좀 바뀌었네요. 이런 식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용암을 꺼내가지고 이쪽으로 집어 넣어줄 수 있도록 준비가 될 겁니다. 그래도 이거 다 동작을 하는데도 동력이 좀 부족하지 않고 다 이용을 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까지 동력을 좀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여기서 동력을 좀 끌어와 보도록 합시다. 이거는 잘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면 축을 연결해 보면 되겠죠. 잘 돌아가고 있네요. 그러면은 이 벨트만 연장을 해서 이용을 해볼 수가 있겠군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원하는 대로 좀 돌아갈 수 있도록 준비가 됐고요. 그러면은 아이템을 집어넣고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참나무 서랍이 두 개가 필요하겠죠. 만들어져 있는 참나무 장식을 좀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funnel 좀 사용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그냥 뭐 안산한 funnel 이용을 해 주도록 합시다. 하나씩 꺼내서 이용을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 곳이기 때문에 참나무 funnel을 이용을 해 주도록 할 거고요. 일단은 참나무 장식을 먼저 참나무 서랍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 들고 가서 이용을 해주면 되고요. 한번 들고 가서 사용을 좀 해 볼 텐데 우선은 이쪽 부분에 가서 필요한 녀석을 좀 꺼내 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이 정밀기계 장치에다가 아마 액체를 부어가지고 만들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액체들을 공급을 하게 되면은 오늘 만들려고 했던 Infernal Mechanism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바로 한번 만들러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먼저 여기다가 참나무 서랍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 도착 지점에도 참나무 서랍을 설치를 해줘야겠죠. 여기는 흙 하나 쌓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참나무 서랍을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필요한 녀석은 안산한 funnel 설치를 이렇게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이쪽 부분에도 해주도록 합시다. 그러면은 필요한 정밀기계 장치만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게 될 거고요. 자, 필요한 거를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지금 모아놨던 용암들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니까 용암을 모아놓기 꽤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군요. 자, 그럼 이렇게 Infernal Mechanism 만들 수가 있고요. 이게 이제 좀 더 모이게 되면은 자, 필요한 녀석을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. 뭐 이렇게 잘 만들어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zinc machine을 만들기 위한 zinc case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퀘스트에서 보면은 여기에 보이는 zinc casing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먼저 제작을 좀 해야 되는데 zinc sheet를 만들어서 돌과 섞으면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. 자, 그럼 먼저 zinc sheet부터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징크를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겠어요. 자, 그러면은 만들어 놨던 광물 중에 징크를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봅시다. 보면은 여기에 zinc, 그러니까 아연이 6개가 있죠. 이걸 가지고 가서 이용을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구워놓은 돌이 좀 필요했었으니까 이 녀석도 들고 가서 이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먼저 아연을 이렇게 시트로 제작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. 만들어진 녀석은 꺼내서 돌이랑 섞어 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은 제가 필요한 걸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. 돌과 zinc sheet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zinc casing 만들어 볼 수가 있으니까 요걸 이용을 해서 이제 필요한 걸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가서 바로 만들어진 거 꺼내 봅시다. 이거 8개만 준비가 되면은 오늘 제작을 해보고 싶은 걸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가 됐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럼 이거 합쳐가지고 만들어 봅시다. 이거는 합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죠. 그냥 zinc casing에다가 둘러주기만 하면 만들 수가 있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서 zinc machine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퀘스트들이 완료가 돼야 되는데 이쪽 퀘스트부터 제가 완료를 안 했었기 때문에 다 완료가 안 되고 있는데, 아무튼 liquid soul bucket도 준비가 될 텐데 지금 손에 들어본 적은 없어서 퀘스트 완료가 안 되는 것 같죠. 양동이 같은 경우에는 준비가 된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으로 한번 손에 들어보도록 합시다. 이거 지금 한 버킷 정도가 모일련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손에 들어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다 쓴 건 아니고 여기 있는 이 녀석이, 자, 그렇게 먹이를 많이 줬는데 벌써 배고파하는 것 같죠? 어쩔 수 없이 먹이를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스스로는 좀 부족한가요? 요거를 조금 더 줘보도록 하고요. 아마 그래도 한 버킷을 제가 얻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버킷을 얻어볼 수는 없을 것 같고, 요거는 제가 얻어지는 대로 한번 퀘스트 완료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방금 살짝 멈췄던 것 같죠? 이렇게 떠주면 되나요? 오, 떴어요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퀘스트 완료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퀘스트 좀 완료를 해주면 되겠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손에 한번 들게 되면은 완료를 해줄 수가 있는 것 같으니까 하나 꺼내서 퀘스트 완료시켜 주도록 할 거고요. 이렇게 손에 들어주면은 퀘스트가 지금 완료가 안 되는데, 이쪽 용암 쪽 퀘스트 완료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. 이거는 대신에 나무를 키워서 용암을 얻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일단 요것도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퀘스트 완료를 해볼 수가 있고요. 여기도 이제 보상으로 금과 블레이즈 가루와 그 다음에 Infernal Mechanism을 이렇게 주는군요. 이것도 뭐 일단은 다 받아주도록 할 텐데 인벤토리가 꽉 차가지고요. <laughs> 다 집어 던져버렸네요. 일단은 요거 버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필요한 건 아닌데 어쨌든 주니까 일단 좀 받아주도록 하고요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좀 완료가 됐어요. 일단은 zinc machine을 얻었으니까 요걸로 오늘 만들어 본다고 했던 drawer의 서랍 제어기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요거는 뭐 다이아몬드 정도만 있으면은 만들어 볼 수 있는 거라서 어렵지 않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. 다이아몬드는 여기에 보관되어 있는 게 있고요. 이걸 들고 가서 이 대장장이 작업대에서 이렇게 섞어주게 되면은 서랍 제어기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, 요거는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조합기에서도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안 만들어지네요. 이거는 두 개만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야 만들어지나 보군요. 굉장히 번거롭네요, 이거 사용을 하는데. 자, 그러면은 아까 제작을 하려고 했던 대장장이 작업대에서 바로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이템을 자동으로 꺼내서 보관을 하는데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서랍 제어기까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을 해서 이제 베이스를 좀 꾸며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돌을 꺼내서 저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저쪽에 나무를 좀 키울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데, 나무를 키워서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한꺼번에 저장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할 때 좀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퀘스트 진행을 좀 해봤습니다. 이 징크 머신을 만들기 위한 여러가지 작업을 좀 진행을 해봤죠. 저번 시간에 가지고 왔던 덩굴들을 이용을 해서 이 리퀴드 소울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 Infernal Mechanism 제작을 해가지고요. 이 녀석 징크 머신까지 좀 완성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 서랍 제어기까지 좀 만들어 봤고요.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제 창고 같은 걸 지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